미친 미친 다 이쁘다. 다 사야지. 어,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여워. 나 이거 하나 더 사야겠다. 안녕하세요. 셜록이한테 큰일 났습니다. 지금 저희 집이 산리오 클럽이 되었어요. 산리오 캐릭터즈에게 지배당한 느낌이에요. 이번 칠월에 올리브영이랑 산리오 캐릭터즈랑 콜라보해서 나온 제품들이 진짜 많은데 제가 또 성질이 급해가지고 오늘 드림으로 다 샀단 말이죠. 오늘은 립 제품들 하나씩 발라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제가 제일 궁금했던 에뛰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너무 귀엽다. 에뛰드 포근 픽싱 틴트가 새롭게 출시가 됐어요. 저는 총 일곱 가지 컬러를 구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단품도 있고 기획 세트도 있어요. 근데 이 기획 세트 구성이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보시면 어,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이거 파우치거든요? 미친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솔직히 뭐 많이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냥 이거는 키링처럼 사용하기 너무 좋다. 진짜 귀엽다. 제가 구매한 컬러들 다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뛰드 포근 픽싱 틴트 이 호 다가간다 투 스텝부터 발라보겠습니다. 호불호 많이 타지 않은 로지한 컬러인데 클리오에서 최근에 나온 블러 틴트 느낌이랑 다르게 이거는 조금 더 매끈한 느낌? 약간 미끌한 느낌이 나거든요. 손으로 블렌딩하면 이런 느낌. 근데 블렌딩은 클리오가 조금 더 잘 되는 느낌? 어플리케이터 되게 귀엽다, 그죠? 음, 되게 무난하게 잘 쓸 수 있는 로지 컬러다. 오, 예쁘다 이거. 보시면 엠엘비비 컬러보다는 조금 더 생기는 느낌의 로지 컬러죠. 이거는 진짜 하나 사두면 사계절 내내 잘 쓰겠는데요? 블러 틴트 특유의 무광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데 발릴 때 되게 매끄럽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블러 틴트 특유의 건조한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바르기에 괜찮은 제형이네요. 컬러 예쁘다, 그죠? 갑자기 혈색이 좀 올라왔죠? 다음은 기획 세트 컬러예요. 삼 호 이게 사랑이 아닌 뭔데? 이게 사랑이 아닌 뭔데는 조금 더 플럼기가 느껴지는 컬러죠? 근데 또 블렌딩을 해주면 살짝 뽀얘진 플럼 컬러로 변하죠. 블러 틴트는 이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농도에 맞춰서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참고로 웨메 seamless wear 쿠션도 구매해봤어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봐요. 퍼프도 너무 귀엽죠? 음, 예쁜데? 에뛰드 틴트 어플리케이터가 되게 좋아요. 이게 다리미 어플리케이터라고 그러더라고요. 블러 틴트를 이렇게 딱 뽑았을 때 가끔 많은 양이 뭉쳐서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 어플리케이터가 되게 플랫하잖아요. 어플리케이터가 양 조절을 해주면서 고르게 발려요. 어, 근데 입술에 바르니까 그렇게 엄하진 않네요. 입술에 올렸을 때가 훨씬 예쁜 컬러 같은데? 입술에 얹었을 때는 차분한 플럼 로즈예요. 저는 사실 손발색만 했을 때는 되게 딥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입술 위에 올리니까 훨씬 더 무드 있고 깊이 있어 보이는 컬러거든요. 에뛰드 포근 픽싱 틴트 오 호 그쪽 좋아해요. 지금 이렇게 보면 단상자 이미지도 다르죠. 이게 너무 귀엽다. 어떡하지? 그쪽 좋아해요. 나 진짜 좋아할 것 같아. 너무 예쁜데요? <laughs> 라이트한 핑크인데 코랄 살짝 들어간 느낌이거든요. 어, 이거 진짜 예쁘다. 음, 이거 너무 예쁘다. 요거는 진짜 생기팡팡 핑크 코랄 컬러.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진짜 여름에 쓰기 좋은 핑크 베이스에 코랄 한두 방울 톡 들어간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컬러가 진짜 상큼베리예요. 너무 예쁜데? 이것도 기획 세트 컬러예요. 육 호 사과해요 나한테 입니다. 허, 이거 너무 예쁘다. 헉, 셜록이들 이거 진짜 예뻐요. 완전 쨍한 코랄 레드? 그리고 보시면 약간의 착색감이 느껴지시죠? 와, 이거 너무 예뻐. 사과해요 나한테 발라봤는데요. 진짜 예쁜 애플 레드 컬러거든요. 근데 이게 블러 틴트잖아요. 분명 비비드한 애플 레드인데 블러 틴트다 보니까 그 블러 틴트 특유의 무광 텍스처로 좀 과함을 한번 싹 눌러주거든요. 그래서 되게 포근한 애플 레드 컬러예요. 와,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아니 진짜 지금 이 순간이 되게 즐거워요. 왜냐면 덕질도 하지, 근데 귀여운 것도 있지, 일도 하고 있어. 너무 생산적이고 너무 즐거워. 나랑 사귈래. 오, 이거 진짜 예쁠 것 같은데? 나랑 사귈래는 진짜 여름 컬러예요. 근데 요거는 귤의 느낌보다는 오히려 핑크 자몽 컬러가 더 연상되는 느낌인데 한번 입술에 발라볼게요. 어, 이거 너무 예쁘다. 나랑 사귈래 발라봤는데 귤보다는 핑크 자몽이 조금 더 가깝죠. 근데 입술에 바르니까 귤 느낌이 조금 더 올라오기는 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는 핑크기가 조금 더 느껴지기는 해요. 아무렴 어때? 이것도 너무 예쁘네. 우리 솔로기들 아시겠지만 저 쿨 톤인데 이거 발랐는데 되게 혈색이 올라오는 느낌이거든요. 피부톤이 되게 지금 예뻐 보이거든요. 음, 이 컬러 마음에 드는걸? 요거는 산리오 콜라보는 아닌데 제가 너무 좋아할 컬러여서 구매해봤습니다. 구 호 뮤심한 베이지예요. 드디어 제가 좋아하는 뮤트한 컬러가 나오네요. 그치 그치 그치. 요런 컬러 하나 나와줘야지 이제. 뮤심한 베이지 너무 예쁘죠? 요거는 베이스 립으로 써도 예쁠 것 같고 블러셔로 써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음, 이거는 완전 베이스 립이네. 너무 예쁘네. 조금 더 뮤트해진 느낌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동일한 제품인데도 뮤심한 베이지가 입술 선을 조금 더 커버를 잘해주거든요. 뮤심한 베이지는 진짜 립 베이스로 쓰기 너무 좋은 컬러다. 진짜 괜찮네요. 삼 호 이게 사랑이 아닌 뭔데 요거 한번 더 발라볼게요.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얘들아 이거다. 하, 이거다. 이 조합이네. 뮤심한 베이지에 이게 사랑이 아닌 뭔데 요렇게 같이 발라줘야 진짜 예쁘네. 분명히 멀멀한데 생기는 잃지 않았어. 이 조합 너무 예쁘다. 십 호 너뮤 설레 핑크입니다. 요거는 뮤트한 핑크라는 소리네요. 셜록이들 이거는 진짜 사셔야겠는데요. 와, 진짜 예뻐요. 이거는 진짜 블러셔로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 진짜 쿨 톤들을 위한 베이스 립이다. 여기에 이 호 다가간다 투스텝을 한번 레이어링 해볼게요. 음... 너무 예쁘죠? 인스타그램 들어가면 되게 필터 씌운 듯한 립발색 컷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거든요. 완전 블러 필터 씌운 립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와우. 여기에 너뮤 설레 핑크를 블러셔로 한번 발라볼게요. 예쁠 것 같아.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너무 예쁘다. <laughs> 셜록이들 이거 블러셔로 써야겠다. 너무 예쁘다 진짜. 이게 lip and cheek지 뭐야. 너무 예뻐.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블러셔로 바르니까 대박이죠. 다음은 롬앤으로 가볼게요. 롬앤 더 주시 래스팅 틴트에서 세 가지 컬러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 단품으로도 있고 기획 세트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컬러 순서대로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롬앤 더 주시 래스팅 틴트 삼십일 호 텐드 코코입니다. 이것 좀 예쁠 것 같더라고요. 오, 이거는 진짜 밀크 초콜릿 컬러예요. 되게 멀멀한 초코 컬러거든요. 여기 입술 위에 올라가니까 컬러가 조금 더 딥해지기는 하는데 예쁘긴 예쁘네. <laughs> 텐드 코코를 입술 위에 올리니까 밀키했던 느낌이 좀 사라져요. 입술에 올리니까 오히려 농도가 짙어진 초콜릿 컬러처럼 올라오네요. 이 부분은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더 주시 래스팅 틴트 삼십이 호 테니 구아바고요. 테니 구아바 컬러는 기획 세트로 출시가 됐거든요. 키링인데 이렇게 흔들면은 이 오브제들이 움직이는 shaking keyring이래요. 아이고 너무 귀엽다. 텐드 코코랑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같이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텐드 코코가 붉은기 없는 초콜릿 컬러 같잖아요. 그리고 테니 구아바는 약간 구운 핑크 같은 컬러거든요. 테니 구아바가 더 마음에 드는데요. 근데 주시 래스팅 특징 같을 수도 있는데 바르면 바를수록 조금 딥해지거든요. 근데 더 주시 래스팅 틴트가 예전 주시 래스팅 틴트에 비해서 확실히 가벼워졌는데 광감은 그대로 잘 유지가 되거든요. 제형은 좀 마음에 드는데 컬러감이 살짝 딥해지는 게 조금 아쉽네요. 더 주시 래스팅 틴트 삼십삼 호 알로하 주시예요. 알로하 주시는 앞에 두 컬러들보다 훨씬 생동감 있는 컬러죠. 그래도 약간 구운 느낌이 있거든요. 천도복숭아를 토치에 살짝 그을린 정도? 오, 이거 예쁘다. 제 입술에서는 알로하 주시 컬러가 가장 변색이 적어요. 그리고 컬러도 되게 데일리하게 바를 수 있는 요즘 날씨에 되게 잘 어울리는 핑크 코랄 컬러거든요. 이 컬러는 진짜 무난하게 누구든지 다 사용하기 좋은 컬러. 롬앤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에서도 새로운 컬러가 나왔거든요. 크림쉘이라는 컬러고요. 아, 이거 뭔가 예쁠 것 같아. 헉, 이거 너무 예쁘다. 나 이거 하나 더 사야겠다 진짜. 와, 이거 너무 예쁜데요? 미쳤는데? 뮤트한 핑크 컬러에 베이지 브라운 한 방울 톡 떨어뜨린 느낌? 살짝 pinky한 밀크티 같은 컬러거든요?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제가 지금 이걸 딱 바르니까 느낀 게 아무래도 이 제품이 글로스잖아요? 그래서 메인 컬러를 깔고 이거를 얹어줬을 때 더 예쁠 것 같아요. 번뜩 스쳐 지나간 꿀조합이 생각이 나가지고 한번 발라볼게요. 먼저 에뛰드 포근 픽싱 틴트 뮤심한 베이지. 뮤심한 베이지 컬러를 베이스 립으로 먼저 발라줄게요. 그리고 롬앤 더 주시 래스팅 틴트 텐드 코코 얇게 한 겹만 깔아줄게요. 오히려 뮤심한 베이지를 깔고 텐드 코코를 발라주니까 컬러가 확 딥해지는 걸 좀 잡아주네요. 그리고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크림쉘을 발라볼게요.
아, 진짜 예쁘다 이거. 셜록이들 이 조합으로 한번 발라보세요. 당신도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가 <laughs> 될 수 있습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든다. 다음은 삐아입니다. 요렇게 기획 세트에서만 만날 수 있는 새로운 컬러가 출시가 됐더라고요. 삐아 라스트 벨벳 틴트고요. 꽃보다 살랑 기획 세트를 구매를 하면 아, 너무 귀엽죠? 이렇게 미니 틴트랑 본품 틴트가 있는데 미니 틴트가 새로운 컬러예요. 미니 틴트는 Summer Mellow라는 컬러고요. 아, 이거 진짜 베이스 립이네. Summer Mellow는 베이스 립으로 쓰기 좋은 살구빛 컬러거든요. 제가 에뛰드 포근 픽싱 틴트 쓸 때 약간 미끌거린다고 했잖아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삐아 거 써보는데 삐아가 더 미끌거리네요. 그리고 꽃보다 살랑을 덧발라볼게요. 꽃보다 살랑이 이 컬러거든요. 진짜 쨍한 애플 레드 컬러죠. 완전 백설공주 컬러. 삐아가 훨씬 더 미끌거린다 그랬잖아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물기 같은 게 느껴지시나요? 이게 되게 미끌거리는 느낌처럼 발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입술에 착 붙는 느낌은 아니에요. 어, 근데 컬러가 너무 예뻐요. <laughs> 단독 세트를 사야 되네. 이렇게 같이 발라야 예쁘네. 같이 바르니까 진짜 예뻐요. 보이시죠? 진짜 잘 익은 사과 한 입 딱 베어문 듯한 컬러잖아요. 솔직히 질감이랑 향이 완전 제 스타일은 아닌데 같이 발랐을 때 컬러 조합이 너무 예뻐요. 진짜 상큼한 여름 컬러거든요. 저와 다르게 이런 질감이나 향 좋아하실 셜록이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개취의 영역이기 때문에 올리브영 매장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컬러는 진짜 예쁘다. 다음은 삐아 라스트 벨벳 틴트 썸머 로즈 기획 세트고요. 미니 틴트에만 있는 Summer Blush라는 새로운 컬러, 그리고 Summer Rose 이렇게 기획 세트거든요. 쿨 톤을 위한 기획 세트인 것 같은데 한번 발라볼게요. Summer Blush는 이런 컬러입니다. 완전 엠엘비비 컬러죠. 근데 살짝 회기가 느껴지고 조금 더 핑크기가 느껴지는 컬러예요. Summer Blush는 이거 하나만 발라도 되게 예쁜데요? Summer Blush 너무 예쁜데? 이렇게 발라보니까 Summer Rose가 조금 더 탁한 느낌이 나죠. 음, 이렇게 같이 발라주니까 로지한 느낌이 더 확 올라와요. 어, 이 조합 되게 예쁜데요? 음, 입술만 보면 되게 인스타그램 재질이죠. 벨벳 틴트 특유의 그 기름기 같은 게 있거든요. 바르고 나서 빠르게 휘발이 되니까 입술의 건조함이 좀 더 빨리 와요. 제가 에뛰드 제품 쓸 때는 그런 느낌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 한여름에 바닐라 향이 너무 머리 아파요. <laughs> 컬러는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질감이랑 향이 저는 좀 안 맞는다. 그리고 삐아 오버글레이즈 틴트 십이 호 사과당입니다. 이게 새로 나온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요것도 기획 세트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틴트 거치대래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그래서 틴트를 이렇게 거치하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 개인적으로 저는 삐아에서 이 틴트를 가장 좋아하거든요. 아, 이거 너무 예뻐. 아, 이거 너무 예뻐.
이거잖아. <laughs> 삐아 오버글레이즈 사과당은 여릿한 애플 레드예요. 이 컬러감이 너무 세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오버글레이즈 제형 자체가 글로우 틴트랑 글로스 중간 단계여가지고 글로우 틴트보다는 약간 무겁게 느껴지지만 글로스보다는 덜 찐덕거리는 그런 제형이에요. 그리고 은은하게 플럼핑 효과가 있어가지고 입술이 조금 더 도톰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오버글레이즈 같은 경우는 한 콧, 두 콧, 세 콧 레이어를 쌓으면 쌓을수록 컬러감이 조금씩 올라와요. 그래서 저는 한 콧에 전체적으로 얇게 발라주고 입술 중간에만 한 번 더 깔아줬어요. 그래서 좀 더 입술이 입체감 있어 보이게 연출을 해줬습니다. 셜록이들 이제 마지막 웨이크메이크로 가봅시다. 웨이크메이크는 헬시 글로우 밤 스틱에서 십일 호 써니 코랄이라는 컬러가 새롭게 나왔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귀여운 기획 세트가 출시가 되었는데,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대박 귀엽죠? 저는 이거 되게 찐득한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약간 수분감 같은 느낌으로 발리거든요. 그리고 컬러도 되게 예쁘죠? 완전 생기팡팡 오렌지 코랄. 그리고 이렇게 마그네틱입니다. 오, 신경 좀 썼네. 돈 좀 쓰셨어요. 그리고 기획세트 증정품 진짜 귀엽습니다. 하트 키링이에요. 이 하트를 열면 거울이 나와요. 증정품이 되게 고퀄이네요. 신경 쓴 티가 좀 난다. 아무래도 올리브영 피비라서 그런 걸까요? 음. 와, 이거 감기는 느낌 되게 좋네요. 어, 나 이거 다른 색깔도 좀 사야겠는데? 이거 되게 좋은 게 이렇게 그냥 막 발라도 컬러가 진하게 올라오지가 않아요. 차에다가 두고 그냥 이렇게 슥슥슥슥 바르기 좋은 립? 출근 립으로 쓰기 되게 좋은 제형이거든요? 이거 진짜 기대도 안 했던 제품인데 의외로 제일 감긴 제품이어가지고 다른 컬러를 좀 더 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마음에 들어요. 광도 부담스럽지 않고 되게 촉촉한 컬러 립밤 바른 느낌? 근데 컬러도 선명하게 잘 올라와요. 그래서 되게 마음에 들어요. 웨이크메이크 워터풀 글로우 틴트 헬시 핑크라는 컬러입니다. 귀여운 태닝 포차코가 있고요. 보시면 포차코 실리콘 키링 세트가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귀엽다. 보시면 요 카라비너도 하트로 돼 있거든요. 틴트를 놓고 가방에 달고 다니면 너무 귀엽겠다, 그죠? 내가 바로 인기짱. 제가 완전 좋아하는 차분하지만 생기를 잃지 않는 뉴트럴 핑크 컬러예요. 제가 오늘 발랐던 틴트들 중에서 이 틴트가 착색이 대박이네. 보이시죠? 마지막에 발라서 너무 다행이다. 요게 질감은 롬앤 더 주시 래스팅 틴트랑 되게 흡사한데 컬러 선명도가 더 높아요. 그래서 그런지 착색도 되게 빠르게 되는 글로우 틴트지만 지속력까지 잡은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헬시 핑크 너무너무 예쁜데요. 지금 또 갑자기 스쳐 지나간 꿀조합이 생각났는데 에뛰드 포근 픽싱 틴트 너뮤설류 핑크를 베이스로 발라주고 그 다음에 웨이크메이크 워터풀 글로우 틴트 헬시 핑크 컬러를 덧발라줄게요. 셜록이들 이 조합이다. 쿨 톤 셜록이들 이 조합입니다. 요렇게 꼭 발라주세요. 너무 예쁩니다. 멀멀하게 무드를 먼저 깔아주고 그 다음에 생기까지 챙기는 완벽한 쿨 핑크 조합입니다. 너무 예뻐요. 네, 이렇게 해서 장장 세 시간 동안 립 제품만 발랐더니 입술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지만 마음이 너무나 즐겁고 행복했던 산리오 캐릭터즈 콜라보 립 제품들만 오늘 소개해드렸는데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 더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궁금한 제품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 안녕.